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아, 자, 천백팔십사 회 당첨번호부터 살펴봅시다. 자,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번호 사십이 번입니다. 자, 사카이 좀 맞았습니까? 잘 살펴봅시다. 자, 십사 번, 자, 이십삼 번, 십육 번, 이십오 번, 삼십칠 번 요렇게 적중을 했네요. 야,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이게 줄을 서시오를 못했네요. 야, 이거 줄 좀 잘 맞춰봐라 꽝스야. 뭔가 뭔가 표시는 많이 하는데 왜 되는 게 없니? 그런 쪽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카이도 이제 슬슬 분위기가 오는 것 같아요. 자, 사카이도 조금 신경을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카이 분석법도요. 자, 넘어갑시다. 자, 멤버십 감사 인사 빠르게 드리도록 합시다. 자, 김규리님, 삼팔정님, 우미나님, 조정랑님, 하수동아님, 청초청님, 영훈송님, 초중수님, 윤찬우님, 푸른하늘 대박님, 인생극장님, 피터리님, 기억희영님, 전필진님, 과태료가 안다님, 장풍이님, 에이치에이치 끄끼님, 노무나님, 장영선님, 김경수님, 로장이님, 장미연손님, 백로님, 조한성님, 하트시영님, 남주천님, 바, 김명희님, 순자방님, 지하다님, 엘리제님, 발걸음님, 사랑하자님, 순애김님, 나길자님, 시골님, 김민주님, 김산호님, 김기태님, 박진님, 헤이지님, 백망님, 대세지보사님, 김종태님, 신금태님, 김산호님, 김소라님, 텔롬대리님, 구대배 평집의 왕님, 오대방님, 아미뚜루님, 미숙신님, 강도님, 네프리 산사라님, 천옥부장님, 곽효선님, 닥터자님, 최강현님, 신홀떡님, 나영채님, 공기선님, 알진님, 이은경님, 남희천님, 이혜정님, 이성준님, 정성환님, 박호님, 임지선님, 임성준님, 김동부님, 자연님, 퍼큐, 펑키유키님, 제프리님, 오기열님, 이서진님, 고프로님, 이동수님, 김수진님, 박종수님, 김삼기님, 이원철님, 진학임님, 세연이집님 멤버십 감사합니다. 자, 자 어디서 맞았나 좀 살펴봅시다. 천백팔십사 회 사카이 분석법 어디서 맞았나요? 자, 이십삼 번 최고 추천번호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십사 번 일 추천번호에서 나왔고, 십육 번 추천번호에서 나왔고, 삼십칠 번 추천번호에서 나왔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번호에서 이십오 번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삼십일 번도 추천번호에서 나왔는데 제외수로 잡았지요. 자, 정리해보면은 가장 이상적인 일, 사, 일 조합이 나왔습니다. 야, 오랜만에 나왔고 이 분위기 타서 한 번쯤은 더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천백팔십오 회도 그렇게 예상은 됩니다.
자, 후나츠 사카이님은 어떻게 분석을 하느냐? 자, 육 개월 이십육 주 동안 당첨번호를 기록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주에서 삼 회나 사 회 나온 번호 네 개를 기입을 하고요. 총 번호가 여섯 개지 않습니까? 네 개를 기입을 하고 전 회차 번호 한 개, 그 다음에 전 회차에서 영 회나 일 회 나온 번호 한 개입니다. 그래서 일, 사, 일 조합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최고 추천 번호는 천백팔십사 회 번호 십사 번, 십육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칠 번 여섯 개고요. 그 다음에 추천 번호는 총 스물한 개가 나왔습니다. 요게 좀 특이점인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사, 오, 팔, 구에서 노란색 네 개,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구에서 파란색 여섯 개까지는 어, 그럴 수 있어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빨간색이 두 개밖에 없어요. 자, 빨간색, 빨간색, 요새 핫한 빨간색, 빨강, 빨강색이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인데 꼴랑 두 개 있습니다. 이십이 번하고 삼십 번. 이 말인 즉슨 후나츠 사카이님은 콜드 번호를 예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십이 번, 삼십 번은 요새 빨간색이 핫한데 요거를 거의 제외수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번, 삼십 번만 들어있다. 그리고 콜드 번호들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사십 요런 번호들을 밀어주고 있다. 회색을 밀어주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회색 삼십일 번에서 삼십, 사십 번 회색을 밀어주고 있고, 파란색, 녹색도 마찬가지로 약간 좀 나오기 힘든 번호, 어, 그게 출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사삼사사사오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다라고 보-, 그러니까 제가 일요일날 라이브 방송에서 말씀드린 거랑 정반대죠. 반대 개념이니까 편한 거 하십시오. 뭐 나는 하다고 잘 나오는 걸 밀고 싶다 하시면은 일요일이나 꽝스 번호 보시면 되고요. 토요일날은 나는 좀 안 나오는 번호에 집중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월요일날 사카이 번호에 조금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추천 번호는 사십이 개가 나왔고요. 이십삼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을 빼고 사십이 개입니다. 요거는 그러니까 요거는 진짜 맞추기 어려운 거죠. 번호 한 수는. 자, 정리를 해보면 요렇게 되고요. 일단 최고 추천 번호에서 제외수가 삼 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세 개의 번호 중에 하나를 선택하면 된다. 고정 삼 수, 십사, 십육, 삼십칠 고정 삼 수 중에 한 수를 선택하면 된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추천 번호 네 개는 요렇게 있고요. 쭉 있습니다. 사-, 빨리 불러드릴게요. 사, 오, 팔, 구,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구, 이십이, 삼십, 삼십삼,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사십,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해서 여기서 네 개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럼 번호 몇 개 없죠? 여기 스물한 수, 스물두 수, 스물세 수, 스물네 수, 이십사 수 중에 오 수 봅니다. 오 수, 오 수 보고요. 그 다음에 요 비추천 번호에서 아, 내가 간절하게 뭐 비는 번호나 뭐 좋아하는 번호나 우리 가족의 뭐 번호나 뭐 우리 강아지의 번호나 뭐 있지 않습니까? 뭐 좋아하는 번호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뭐 십칠 번을 고르시던 뭐 위에 거 없는 걸로 좀 해야 되겠지요. 위에 추천 번호에 없는 수 중에 하나를 고르시는 게 좋겠지요. 삼십삼 번 같은 거 선택을 하시면 안 되고 여기 삼십삼 번 있으니까 뭐 십칠 번이나 십칠 번은 없지요. 뭐 십팔 번이나 요런 거 하나쯤은 선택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추천 번호에서 고르셔도 돼요. 고르셔도 되지만 가급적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추천 번호에 없는 수 중에 골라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자, 그래서 꽝스야 너는 어떻게 했느냐 요렇게 했고요. 여기가 최고 추천 번호, 여기가 추천 번호, 여기가 비추천 번호인데 제가 그 파란, 아, 빨간색 있지 않습니까? 이십일 번에서 삼십 번을 다 넣어줬습니다. 요쪽에. 요쪽에는 좀 몰아서 넣어줬어요. 비추천 번호에는. 자, 정리를 하면 요렇게 되고요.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백팔십오 회 당첨번호 예상 사카이 편이고요. 자, 일 세트 십사, 십오, 이십일, 이십이, 삼십칠, 사십. 이 세트 오, 십육, 십구, 이십팔, 삼십육, 사십삼. 삼 세트 사, 팔, 십삼, 십사, 이십육, 사십오. 사 세트 십이, 십사, 십구, 이십이, 이십칠, 삼십오. 오 세트 십일, 십육, 이십사, 삼십, 삼십팔, 사십사. 육 세트 구, 십일, 십삼, 이십구, 삼십삼, 삼십칠. 예! 우! 자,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시청자, 멤버십, 뭐 모든 기타 등등 여러분의 모든 지구 사람들 전부 사랑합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자, 자, 일단 공지사항 좀 빠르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골드 조합과 다이아몬드 조합을 하시면은 금요일날 매주 십 조합, 이십오 조합을 드립니다. 어떻게 드릴까요? 어떻게 드리냐면 여기 꽝스로또 첫 화면인데 여기서 더보기 누르시고 꽝스로또 오픈 채팅에 들어가셔서 유튜브 아이디를 알려주시면 요쪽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일 대일 방이라 아무도 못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기로 연락을 주시면은 개별 번호를 이쪽으로 넣어드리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나는 꽝스 프렌드들이랑 이야기하고 싶다. 마찬가지로 꽝스로 또 오픈 채팅으로 연락을 주시면 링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링크를 타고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자, 오늘 이제, 이제 날씨가 많이 선선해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입추도 다, 입추도 왔고, 자, 날씨 선선한데, 자, 뭐 운동 열심히 하시고, 항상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운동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운동을 건강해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 참 열심히 하시고, 어, 천백팔십오 회도 건승을 바라겠습니다. 한번 사카이에서 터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멤버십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다들 안녕히 계세요. 예이! 우!